말씀은 창세기가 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5페이지에 있는 창세기 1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두 곳을 보겠습니다. 12장 7절과 9절, 그리고 13장 1절과 4절 두 곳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 7절과 9절, 그리고 13장 1절과 1절 4절,
12장.
7절과 9절 말씀하고요. 13장 1절하고 4절 두 곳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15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13장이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함께 그와 그의 아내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겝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더라. 그가 네겝서부터 길을 떠나 아이 사이 포승에 장막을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앙생활을 성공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보다 더욱더 힘쓰고 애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신앙생활 하면서 수없이 많은 종류의 행동들이 있고 많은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서도 가장 핵심적이고 중심적인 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일을 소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람이 힘이 들면 힘든 대로 나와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배하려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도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려고 힘쓰고 애쓰는 사람은, 그러한 사람들은 분명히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소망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모든 삶이 풍요롭고 풍성하다 할지라도 한 사람의 신앙 가운데에서 그러한 사람의 신앙을 소홀히 하면 그러한 사람의 생명은 언젠가는 곧 무너지고 마는 이러한 형편에 놓여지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는가 하면 주일 성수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보다 먼저 예수를 믿었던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면 주일 성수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에 나가서 신앙생활을 하면 그 사람이 영적으로 분명히 사람 안에 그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이 보다 더 회복되기 때문에 주일 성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즘 어떤 목사님들은 그렇게들 얘기해요. 자기가 평생을 목회하면서 너무 성도들을 주일 성수라고 하는 이러한 그 말을 갖고서 너무 힘들게 하지 않았나라고 하는 이러한 후회하시는 목사님도 있었지만, 그러나 힘들면 힘들도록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이러한 삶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이러한 복된 일로 이어지기 때문에 주일 성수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힘을, 능력을 얻었어요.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낙담이 되어버렸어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피곤하고 삶이 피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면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힘이 생겨요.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이러한 힘이 생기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2023년도 3월 달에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해서 삶을 살아가니까 3주일 동안의 여정을 갖고서 계속해서 가다 보니까 저녁이 되어도 피곤해지는 거예요. 갈 때는 기분이 좋아서 기대를 갖고서 열심을 갖고서 갔는데 아무리 열심히 갖고 돌아다닌다 할지라도 사람의 욕심이 있는 고로 피곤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집에 들어가는 길에 어느 교회에서 예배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저녁에 수요일 날 가서 예배가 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서 그 교회를 찾아갔어요. 찾아갔는데 그곳의 목사님께서 찬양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기도를 열심히 하세요. 성도님들은 많지 않은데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 성도 권사님들 세 분, 네 분 예배하는데 목사님이 찬송인도를 열심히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권사님들 열심히 하시는데 저도 쫓아서 하니까 찬송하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갈 적에는 몸이 피곤했는데 거기에서 예배를 마치고 나니까 힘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러한 것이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서 그때서부터 예배하는 삶이 보다 더욱더 사람의 인생 속에서 큰 힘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되어지고, 사람의 몸이 욕심이 힘들고 어려울 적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러한 사람이 보다 더욱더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주의 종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예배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보다 더욱더 잘 드려지면 그 사람의 인생이 보다 더욱더 복된 인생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예배라고 하는 첫 근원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하면 창세기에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누가 나오는가 하면 아담과 하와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그리고 가인과 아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어떠한 일이 생겼는가 하면 가인과 아벨이 제사의 문제로 인해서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아벨은 어떻게 되냐면 가인에게 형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고 가인은 어떻게 되면 버림을 받는 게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있다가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누가 나왔는가 하면은 셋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셋이라고 하는 그 자손들은 그때서부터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천지 만물은 다 하나님께서 다 만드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보니까 셋이라고 하는 사람 속에 여호와 이름을 부른다. 그런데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충만하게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떠한 복이냐면 평화예요. 평강이에요. 사람이 평안과 평강 속에 살아가고 힘들지 않고 약하지 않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창세기를 보니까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창세기에도 누가 부르는가 하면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누가 그랬냐면 여호와 아브라함도 어떻게 했냐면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만방으로 옮겨가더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이라고 한 사람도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라 하면서 제단을 쌓는 이러한 삶을 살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사람됨이 그렇게 출중하지는 않았더라고요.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하지 못하고 자기 누이라고, 자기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적에 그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핑계를 댈 정도로 굉장히 사람이 무능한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의 사람됨은 그렇게 출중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하나님부터 부름받고 하나님부터 쓰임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비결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사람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러한 삶을 통해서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창세기 12장을 보더라도 그렇고 창세기 12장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만방으로 옮겨가더라. 13장에 보니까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가 있어요. 큰 축복이 있어요. 구약 성경을 보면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또한 신약 성경은 성령님의 이름을 부르고 복음이라고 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살아가고 있어요.
그 아브라함이, 그 사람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면서 점점 남방으로 갔더라 그랬더니 이 사람을 하나님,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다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냐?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어요? 하늘을 보고서 저 하늘의 무수한 별들처럼 수없이 많은 사람을 통해서 너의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들을 때는 75세였어요. 지금의 이러한 그 사람의 생리를 보면 절대로 사람 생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90세가 넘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통하여서 한 민족을 이룰 것이라고 하시는 약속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뒤에서 웃어더라고 얘기합니다. 어찌하여서 내가 90세 사람 내가 사래도 99세, 90세가 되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생산하겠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삭을 낳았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누가 나왔습니까? 이삭이 나왔지요. 이삭을 통해서 누가 나왔습니까? 12지파가 12살 12아들 나왔지요. 12아들 나와서 누가 왔어요? 지금 보니까 지금 수천만의 유태인들이 온 세상에서 큰 영향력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던 그런 분명히 다 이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의 말씀을 듣고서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고 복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가 있다. 저도 청년 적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때 목사님이 참 극성이었어요. 이렇게. 엄청 극성이었어요. 이렇게. 목사님이 극성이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요? 성도들이 전부 다 열심히 해요. 이렇게. 성도들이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저도 거기에서 휘말려갖고 어떻게 됐는가 하면은 집에 가서 기도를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는데 혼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감동이 있었습니다. 어떤 감동이? 내가 너를 귀히 쓰겠다. 감동이 확 띄어져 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그 귀히 쓰는 것이 어떻게 쓰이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지금의 상황과 있는 거 보면 지금 귀하게 쓰는 것인지 아닌 건 모르지만 그래도 큰 감동이 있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나의 심령 속에 충만하게 있었던 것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섭리가 그 안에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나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 받는 것이 아닌 것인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엄청나게 귀하게 쓰인다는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줘요. 복을 줘요. 그 사람의 심령 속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서 그 사람의 인생 속에서 보다 더욱더 마땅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충만하게 살 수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예수의 이름을 불렀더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되어서 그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서는 주어진 많은 무리들이 큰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죄 사함을 얻게 되어지는 큰 은혜를 받게 되어지고 그 사람의 심령 속에 평안과 평강 속에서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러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다 더욱더 살맛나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하나님께서는 은혜가 있는데 사면 갈수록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모든 다방면의 개인적인 문제뿐만이 아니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보다 더 안정적이고 보다 더 온 국민이 잘 살게 만드는 놀라운 은혜가 분명하게 있다라는 게 누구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성령님을 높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 그래요. 물질적으로 잘 살고 못 살고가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습니다. 어때요? 경제적으로 윤택한 나라들 보면 다 복음이 들어간 나라들이에요. 경제적으로 윤택한 나라들, 그리고 복지가 잘 되어진 나라들, 인권이 발달된 그 나라들은 어딘가 하면 복음이 들어간 곳이에요.
비교가 되면 아직까지 복음이 들어가지 아니한 곳들은 굉장한 후진성을 면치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복음이 들어간 곳에서는 무엇이 발달되어지고 사람의 귀함을 알게 되죠. 이렇게. 경제적으로 윤택하게 되죠. 그리고 자유가 있어요. 자유가 있고 평등이 있어요. 이렇게. 잘 살아보겠다라고 온 국민이 잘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상들이 크게 잘 있어갖고 모든 국민이 다 잘 살아있어요. 그런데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한 곳에 보면 아직까지 엄청나게 후진성이 들어서 정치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국민들도 굉장히 후진성이에요. 우리가 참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말미암아서 큰 복을 받고 누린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뉴스를 보면 북한에 대한 소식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북한이 그래요. 1948년도에 거기서 정부를 수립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그곳에서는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도 못하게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나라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나라가 형편없어져. 그 사람의 생각에는 북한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좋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 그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는 굉장히 후진성이고 폐쇄한 그 나라예요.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서 교회를 인정하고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무리들이 많은 대한민국은 어때요? 이렇게. 지금 전 세계에서 경제적으로 시대에 이러한 굉장히 발전하는 이런 나라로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국가뿐만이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밖에서 우리들을 보면 세상에 참으로 촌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고 고직한 사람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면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귀한 존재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월이 가면 시간이 가고 날이 가고 달이 가고 해갈수록 우리의 삶이 보다 더욱더 풍요로워지고 풍성케 되어지고 만족하게 되어지는 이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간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믿는 것 참으로 자부심 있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비록 많은 무리들이 모여서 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은혜가 충만하게 있어서 우리의 삶이 보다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애굽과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 모든 소유 롯과 함께 네겝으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더라. 물질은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이름 부르며 살아가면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